대한민국의 자유민주 질서를 이 단계까지 지키기 위해서 평생을 진력하신 애국동지 여러분, 오늘 우리는 다시 국가 존망의 위기를 막기 않기 위해서, 맞지 않기 위해서 우리의 뜻을 모으고 이를 국민들에게 호소하는 그런 자리를 오늘 마련하였습니다. 지난 월요일, 오늘이 수요일이니까 이번 주 월요일이 아닌 그 지난주 월요일 유월 십이일이 어떤 날이었는가 하면 방탄소년단 비티에스의 창단 십 주년 기념일이었습니다. 저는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방탄소년단이 국제적으로 우리 대한민국의 문화 콘텐츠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서 전 세계의 관심을 집중했다는 그 사실만 저는 알고 노래도 잘 모르고 그러기 때문에 박수를 늘 보내고 있었는데, 그날이 유월 십이일이 창단 십 주년, 미국을 비롯해서 동남아시아, 구라파, 심지어는 중국, 물론 일본을 포함해가 이런 나라의 비티에스 팬들이 서울로 서울로 몰려들어갔고 그 직전부터 서울행 비행기에 만석이 되고 서울 시내 모든 호텔이 만원이 됐다는 사실을 우리는 보도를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그 대한민국이 이렇게 만만치 않는 나라다. 문화 콘텐츠, 스포츠 면에서도 그렇고 특히 하계 올림픽 팔십팔 년, 동계 올림픽, 월드컵 축구, 이 세계의 세계대회를 개최한 나라가 오 개국밖에 되지 않는데 대한민국이 당당히 이 세계의 세계대회를 개최하였습니다. 여러분 할 것 없이 지금 우리는 제이의 지 세븐 국가에 등극했습니다. 제이 세븐 국가라고 하는 것은 인구 오천만 이상, 국민소득 삼만 불 이상, 자유민주 질서를 지키는 틀을 가진 나라. 미국, 일본, 이태리, 영국, 프랑스, 독일, 그리고 코리아, 한국. 여기에 우리는 당당히 등극하는 나라예요. 그러니까 이런 나라, 우리가 육이오 전쟁을 겪고 지금 칠십삼 주년이 되는 이 시점에 지 세븐 국가에 등록, 등극하고 모든 분야에서, 모든 분야에서 세계의 주목을 받는 간단치 않는 나라. 한 가지만 더 예를 들겠습니다. 장충체육관, 그리고 광화문에 있는 미 대사관 건물과 쌍둥이로 연결되어 있는 지금은 박물관이 되어 있는 그 쌍둥이 빌딩, 그 세 개 건물이 천구백오십 년 중후반에 필리핀 건축기술자가 그리고 필리핀 사람들이 와서 건축한 건물들입니다. 우리가 흔히 이걸 누가 지은지 아느냐 그러면 아, 정주영 회장 아니냐 이런 대답이 나오는데 아닙니다. 필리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때 한국 기술은 장충체육관 그 돔을 이렇게 만드는 기술이 없었습니다. 지금 어찌 됐습니까? 중동에 백, 백 층 넘는 빌딩 세웠지요. 뭐 잠실에 롯데월드만 하더라도 백 층이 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대한민국은 간단치 않은 나라로 이렇게 급속히 발전하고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켰다.
여기에 이거를 무너뜨려야 되겠다. 이걸 깔아뭉개야 되겠다. 누구를 위해서? 김정은 체제를 위해서, 김정은이를 위해서. 문재인 대통령이 얘기했죠. 김정은은 지도자로서 결기가 있고 훈훈한 지도자라고 찬양했습니다. 그 김정은이가 서울로 오는 꽃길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종북주사파 친 김정은 세력들은 지난 대통령 선거에서 기필코 이재명을 당선시켜가지고 문재인에 이어 십 년 동안 완전히 김정은의 꽃길을 마련하려고 덤벼들었지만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과 국민들이 굳게 뭉쳐서 아주 위기의 순간에서 일단 종북주사파 친김정은 세력의 정권 연장을 막는 데는 일단 성공했지만 지금 이 국회 모습은 우리가 도구로 선택한 종북주사파 척결을 위한 도구로서 기호 이 번을 선택했다. 기호 이 번이 당선됐, 윤석열 대통령이 취임을 했, 일 년이 지났. 근데 국회의 저 모양이 모든 개혁을 가로막고 있다. 그리고 후쿠시마 사태까지도 비과학적, 선동적, 그러니까 국제적으로 망신살이 붙이는 욕설들을 계속 퍼붓고 있다. 방사능 퍼붓고 있다. 우물에 독극물을 탔다. 그 우물에서 나온 고기를 우리가 어떻게 먹을 수 있느냐. 그 우물물을 증발시킨 소금을 우리가 어떻게 먹을 수 있느냐. 비과학, 선동, 비이성 이런 걸 이재명 일당들은 계속 퍼부어가지고 내년 국회의원 선거에 반드시 과반수를 획득하고 나아가 삼분의 이까지 획득해서 여름부터 윤 대통령을 쫓아내기 위한 탄핵으로 그래야 주사파 정권을 다시 되찾는 이런 공작들이 지금 우리 눈앞에 계속되고 있습니다. 예, 나흘 뒤이면 육이오가 아, 이게 이제 칠십삼 주년을 맞이하는데 이 자리에는 육이오 참전 용사도 있고 그 이후에 이, 이 전쟁 억제를 위해서 군에 종사했던 장군들도 여기 많이 계신데 이 종북주사파들은 이게 일관되게 육이오 전쟁은 남침이다. 미국의 사주를 받은 이승만 괴뢰 정권이 북침을 한 것이다. 남침이 아니라 북침이다. 이렇게 이들은 굳게 믿고 있는데 이 굳게 믿고 있는 증거로 사용한 것이 그 근거가 된 것이 이영희 씨의 해방전후사의 논리, 전환시대의 논리, 해방전후사의 인식 이런 책들이 팔십 년대 출판되면서 그렇게 아주 기재를 해놨어. 그런데 구십일 년에 구소련이 해체됐어. 모스크바에 있는 모든 기밀문서가 다 공개를 됐어. 그 공개된 문서에 의하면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는 남침이 분명해. 소련이 이백오십 대 탱크를 지원했고 모택동의 중공군이 참전하기로 이미 약속한 가운데 김일성 일파가 이게 서울만 점령하면 남로당 세력이 전국 곳곳에서 만세를 불러가지고 더 이상 내려가지 않더라도 부산까지 군대가 안 내려가더라도 이 남한을 간단하게 적화시킬 수 있다 하는 그런 서, 것을 전, 전제로 하고 일으킨 전쟁인데 이게 낱낱이 다 공개가 됐어요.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가 나기 그 전 천구백사십구 년 시월에 김일성 수상과 박헌영 부수상이 스탈린을 만나가지고 우리가 전쟁을 일으키겠다고 했는데 스탈린 지금은 너희 그거 할 때가 아니다. 다시 그 이듬해 삼월 육이오 전쟁 일어나기 두 달 전에 가서 다시 얘기를 하니까 그러면 소련군을 투입할 수는 없지만 탱크 이백오십 대와 중화기를 지원하겠다. 그리고 모택동의 승낙을 받고 그리고 쳐내려온 것. 이게 전부 다 인정된데도 민주당의 주력, 오늘날 민노총의 주력, 이 사람들은 팔십 년대에 익힌 그 틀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어요. 이걸 우리가 깨뜨릴 작동의 원동력으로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과 제가 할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은 간단치 않은 나라고 육이오도 우리가 극복을 했고, 그리고 그런 과정을 통해서 짧은 기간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 세븐 국가에 등극했고 세계가 만만하게 볼 수 없는 나라로 등극했습니다. 이게 종북 좌사파, 주사파의 주력들은 이런 현실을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데 그 사상과 태도를 못 바꾸는데 그들의 한계가 있습니다. 이들을 바꾸게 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나? 이들을 제압할 수밖에 없어요. 어떻게? 투표로, 광화문 집회를 통해서 이들을 제압할 수밖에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우리 박찬종 전 의원님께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